다음 중 아래에 이제 학생 테이블이 있대요. 이 학생 테이블에 대해서 에스큐엘문의 실행 결과로 올바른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학생 테이블이 있는데 이 학생 테이블에는 학번도 있고요. 전공도 있고 학년도 있고 나이도 있고 해서 이렇게 이제 여러 명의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보자고요. 여기서 이제 select하고 검색하리요. 검색하긴 검색하는데 어떤 테이블로부터 검색해라? 학생이라는 테이블로부터 검색해라. 검색해서 뭐를 검색해달래요? 나이, 나이를 구하긴 구하는데 나이의 에이브이지 평균값을 계산해달라. 그거죠. 계산해서 그 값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때 이제 where라고 이제 조건이 붙었습니다. 학년이, 학년이 뭐랑 똑같은 거? 에스엔이랑 똑같은 거. 그러면 지금 요 데이터에서 학년에 보니까 에스오도 있고 에스엔도 있고 제이알도 있고 에프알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이 중에서 이제 에스엔인 것만 대상으로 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조건이 붙었기 때문에 지금 요 세 명의 데이터만 가지고 이제 할 거예요. 근데 그때 그 뒤에 보니까 group by 전공이라고 해서 전공을 기준으로 해서 뭘 해라? 그룹 지정해라. 그러면 지금 전공에 보니까 이제 통계, 통계가 여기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영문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때 이제 그룹 지정할 때 그때 조건이 뭐예요? 카운트, 카운트가 이제 개수 세는 거죠. 개수가 이제 몇 개 이상인 걸 대상으로 해라. 두 개 이상인 걸 대상으로 해라. 그럼 영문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이제 해당 사항이 없겠죠. 해서 통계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두 개 값, 이십삼하고 이십오하고 지금 나이의 평균 구하라 그랬어요. 이 두 개 이제 평균 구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삼하고 더하기 이십오를 해서 이제 사십팔하고 그렇게 나올 거고, 이 두 개의 평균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거 나누기 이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얼마가 나온다? 이십사가 나오더라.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요. 사 번.